오늘의 주인공입니다. 현재 바디퍼스트 SMC 6기 공부 중이신 이수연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박수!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파주에서 4년 동안 운동센터를 운영하면서 새 아이의 엄마로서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SMC 6기 과정을 하고 있는 이수연입니다.
좀 이렇게 애기 키우다 보면은 사실 좀 바빠서 공부는 좀 다음으로 미룰 법도 한데 힘들면 힘들다는 <laughs> SMC도 하시고 마이티 코스까지 하시고 이렇게 하셨거든요.
네. 네. 아, 네.
그 참 체력이라든지 그게 굉장하신 것 같아요. 하시면서 좀 어떠셨는지.
마이티 코스는 마이티 코스대로, SMC는 SMC대로, 바포온은 바포온대로 다 다양한 어떤 이슈와 <laughs> 어려움들이 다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네, 그럴 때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강사로서의 고민, 그 다음에 진로의 문제, 또 같이 일하는 동료들과의 관계, 이런 어려움들이 있을 때 대표님께 조언을 구했을 때 너무 진심 어린 상담을 해주셔서 제가 한 고비 한 고비 넘겨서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네. 아니, 제가 감사드리죠. 쉽지 않은 얘기거든요. 그래도 좀 힘이 되셨다니, 예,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네.
어떻게 바디퍼스트를 좀 만나게 되셨는지.
동료 강사의 인스타 피드를 통해서 알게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궁금증을 가지고 있다가 센터 오픈 1년 차는 임신 중이었고 2년 차에는 이제 아이를 낳아서 회복하고 기량을 이제 강사로서 역량을 쌓아가던 중에 허리 통증이 너무 심하신 분이 이제 회원이 오셨는데 제가 이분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에 어떤 한계를 느끼는 거예요.
예. 아.
그날 막 펑펑 울었어요. 너무나 속상해서. 그래서 내가 정말 도움을 줄 수 있는 강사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고, 그래서 바포온 그 다음 기수에 이제 모집할 때 신청을 했고요. 운이 좋게 두 번째 신청했을 때 돼가지고 공부를 해왔으니까 저에게는 이제 바포인이 된 게 벌써 2년이 지나게 된 거예요.
네. 예. 참 펑펑 우셨다는 그 말씀이 되게 공감이 되네요.
네, 펑펑 울었어요. 네.
저도 진짜 굉장히 속상해가지고 막 너무 답답했던, 지금도 물론 있지만, 예, 참 그 진심이 느껴지시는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신 거네요.
네.
자, 그래서 이제 바디퍼스트 공부를 시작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같은 것들이 있으시다면?
바디퍼스트를 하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들이 정말 많아요. 새 아이를 키우면서 공부하는 게 정말 쉽진 않거든요.
예. 그렇죠.
네, 근데 제가 처음에 바포온을 들을 때는 바포온을 들으면서 100% 다 이해를 해야겠다, 막 내가 씹어 먹겠다 이런 마음보다는 그냥 어떤 내용인지 우선 알아가 보자 이런 마음으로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SMC 과정 갔을 때 정체성의 혼란이 되게 세게 왔거든요. <laughs> 그리고 이제 바포온 들을 때도 새 아이를 이제 돌보면서 센터 운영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수강권 연장을 두 번이나 했어요. 100일 연장권, 30일 연장권.
네.
그래서 우선은 이걸 수료를 해서 대표님의 직강을 들어야겠다.
야. 예.
네, 그런 마음으로 바포온을 들었고요.
예.
그다음에 SMC에 가서 정말 그때 세게 현타가 온 거예요. 누울 자리에 딱 누웠는데 그동안 이해가 되지 않았던 상위 목표 회전이 딱 이해가 되면서, 그동안 사실 저는 내가 몸이 좋아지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어떤 불편함, 통증을 감수하고 단단하고 강한 도구로 눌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예. 예. 예.
그런데 누울 자리에 딱 눕는 순간 너무나 편안하게 체형이 개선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오랜 시간 운동을 또 해왔고 아이 셋을 낳으면서 셀프로 산후 회복 운동을 해왔기 때문에 되게 민감하게 그런 걸 느낄 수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뾰족하고 단단하고 이런 걸로 눌러주고 이완하고 스트레칭하는 어떤 습관이 있었는데 그 누울 자리에 눕는 순간 지금까지 이게 뭐지?
네네. 예. 예.
이게 되게 많이 현타가 와서 되게 많은 정체성의 혼란을 진짜 많이 느꼈어요. 그리고 굉장히 이 바디퍼스트 운동은 편안하게 체형이 개선되는 거예요. 인위적인 외력을 사용한다기보다 정확하게 인지하고 내가 그 움직임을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하는 생활 속의 습관을 기르면서 그래서 되게 인격적인 운동이다.
네.
<laughs> 그런 생각이 너무 드는 거예요.
<laughs> 오, 네. 네.
약간 가학하듯이 <laughs> 운동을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제가 과거에도 보면. 또 대표님도 너무나 인격적인 분이시고 여기 와서 또 SMC 과정에서 만난 마스터님들, 또 OCM님들 다 모두가 너무나 그런 분위기들이 너무 저한테 인격적인 운동으로 다가왔습니다.
아유, 근데. 네. 네네. 아, 딱 해보시고 이게, 뭐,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열심히 공부하시고 노력하신 덕분에 몸의 변화 느끼신 것 같아요.
네.
예.
아, 네.
현재 SMC를 공부 중이시거든요.
네.
SMC도 이제 오프라인 코스 끝나고 챌린지 하는 시간 가지고 계시는 중이시잖아요.
네. 네.
입문자 과정과 다른 SMC만의 특별함이 있으셨나요?
네.
예.
SMC만의 특별함을 느껴서 저에게 찾아온 가장 큰 변화 두 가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특별함을 설명을 하고 싶은데요.
네. 네.
첫 번째 변화는 센터를 오픈한 지 1년 차에 고가의 체형 분석 기계를 도입을 했거든요. 구매를 했어요. 그 금액이 한 800만 원 정도?
오.
그랬는데 제가 이제 SMC 과정을 하고 마이티 코스를 하면서 정리했어요.
예. 아, 네.
<laughs> 정리를 했어요.
<laughs> 네.
그 이유는 SMC 과정에 오면 체형 분석할 수 있는 기술을 다 알려주거든요.
예. 예.
네, 체형 분석 드로잉에서 근육 길이 분석, 그다음에 운동을 설계하고 적용하는 것까지, 그리고 심지어 그 파일 툴도 다 제공을 해주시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체형 분석 기계가 있으면 계속 거기에 의존할 것 같은 거예요.
네.
바디퍼스트 정밀 체형 분석을 해야겠다, 하고 싶다, 잘할 수 있다라는 다짐으로 그거를 정리를 했고요. 두 번째는 제가 원래 브랜드 가맹점을 하고 있었거든요.
예.
근데 그 상호를 변경했어요.
아, 네. 예. 오.
사실은 제가 그 브랜드 가맹점 하고 있을 때 4년 동안 재등록하신 회원님들이 남겨주신 그 네이버 영수증 리뷰가 한 370개 정도 있었고요.
네. 오, 많으시네요.
블로그 리뷰는 한 30개 정도 있었어요. 그 약 400개 되는 그 리뷰가 다 지워졌어요. 다 지워졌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상호를 변경하게 되었는데요.
예.
그 이유는 뭐냐면은 저는 이 바디퍼스트를 만나기 전까지는 저 개인적인 성취, 성공을 되게 우선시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바디퍼스트를 공부하고 정말 이것을 내가 적용을 하면서 이제는 가정과 육아, 가사와 함께 일을 병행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오.
그거는 바디퍼스트의 내 아이가 살아갈 세상에 대대손손 진짜 건강, 체형 건강을 뿌리내린다.
음. 네. 네.
그게 저한테 계속 스며들었던 것 같아요.
어.
지금은 새롭게 제가 바디마인드로 이름을 바꿔서 운영하면서 진짜 회원님들의 또 다른 찐 리뷰를 접하게 되면서 너무 감사한 시간들을 좀 보내고 있어요.
음. 음. 아, 네. SMC 들어오시면서 많은 것들이 변하셨네요.
네.
일단은 고가의 체형 분석 기계 그럼 또 두 번째는 상호 변경.
<laughs> 아, 상업을?
성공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있더라고요.
아.
제가 최근에 또 공부를 한 내용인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성공에 다가가시는 분들, 이분들은 그 sunk cost, 그 매몰 비용. 매몰 비용은 내가 지금까지 이거 했는데 한 게 아까워서 이제 딴 데로 가지 못하고 계속 움켜쥐고 있는, 예, 그거 있잖아요. 매몰 비용을 느끼지 않는데요. 그게 아까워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냥 와도 내가 미래에 나아갈 길을 판단했을 때 이거 좀 굳이 잡고 있을 필요가 없다 라고 한다면 지금까지 많은 돈, 시간을 투자했어도 그냥 뒤도 돌아보지 않고 버리고 자기 갈 길로 가시더라고요.
네.
그 두 가지를 기계 정리도 <laughs> sunk cost도 느끼지 않으신 거고, 예, 리뷰 그 많으신 것도 상호 바꾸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 정리하신 거잖아요.
네. 네.
야, 기본적으로 수연 선생님은 이 sunk cost를 느끼지 않으시는 것 같네요.
그 400개 리뷰를 정말 일일이 다 보면서 지워지기 전에 캡처를 다 해두면서 회원님 한 분 한 분을 떠올리면서 눈물을 펑펑 흘리고 <laughs> 네, 너무 감사해서 아쉬운 게 아니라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네. 네네. 네. 네네. 조금 느끼시긴 하셨군요. <laughs> 감사해서.
정말 이 공간에 오셔서 이렇게 운동을 하시고 좋아지시고 감사 표현도 해주시고 또 저와 함께 했던 강사님들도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제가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준 우리 가족들 그 공간과 그 시간들이 그냥 막 아쉽다기보다 그냥 너무 감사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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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셨구나. 그분들 덕분에 또 이렇게 올 수 있었구나 하는 생각도 하시면서.
네네네. 네. 그래서 네, 캡처를 다 해두었습니다.
네.
<laughs> 네.
잘하셨네요, 진짜. SMC 공부하시다가 중간에 마이티 코스를 지금 하셨거든요.
네.
예. 그 마이티 코스 하시면서 또 느끼신 점이 있다면?
너무나 많은데 제가 마이티 코스 레벨 3를 했거든요.
네.
네, 그 과정을 하게 되면은 개인에서는 30회를 하게 돼요. 근데 저는 거기서 나중에 10회를 더 추가해서 40회를 들었어요.
네.
우선은 저는 그 시간이 너무나 행복했어요. 사실 여기 오기까지는 새 아이를 다 등원을 하고 그다음에 끝나면 저는 밥을 먹을 새 없이 첫째를 픽업을 갔다가 그다음에 아이들 셋을 하원을 시켜놓고 또 저녁에는 센터 수업을 하고 센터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수업이나 스케줄들을 또 다 조정을 해야 되거든요.
네.
제가 감수할 것들이 많이 있었음에도 너무나 감사하고 값진 시간들이었어요. 첫 번째는 그 공식 센터에서 하는 마이티 코스는 바디퍼스트의 가장 발전되고 진화된 것을 직접으로 느낄 수 있는 곳이어서 너무나 감사했고요. 두 번째는 저는 새 아이를 다 낳으면서 산후 회복을 다 셀프로 했어요. 셀프 운동으로.
네.
그래서 제가 처음에 대표님께 와서 저는 이제 셀프에 지쳤어요. <laughs> 누가 저를 좀 케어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네.
제 몸을 믿고 맡길 수 있는 곳이 생겼다는 것에 너무 감사함을 가지고 있고요.
네.
그리고 대부분의 강사들은 운동을 이런 체형인 사람은 이런 운동을 해야 돼요 라고 배우고 가르치는 것을 배우잖아요.
네.
근데 저는 이 바디퍼스트만큼은 그냥 제 운동을 하고 싶었어요. 네, 그냥 제가 정말 저에게 맞는 체형 분석 운동을 했을 때 제 몸이 어떻게 변화되어 가는 과정을 관찰하고 싶었고 그 자체를 집중하고 싶었고 즐겁게 하고 싶었는데 그거로서는 전 너무나 만족스럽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예전에 해왔던 운동에서는 느끼지 못했던 어떤 개선들이 또 많이 있어서 불균형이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지셨더라고요.
네.
네. 네.
그거를 회원님들도 많이 느끼시고요.
오.
심지어 저보고 분위기도 달라졌다고 <laughs> 많이 막 부드러워지고 여유 있어지고 여성스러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오, 야. 네. 예.
전에는 어땠는지는 여쭤볼 수는 없었지만 <laughs> 전에 <laughs> 차마 약간 전투적이었을 것 같아요.
<laughs> 네네. 네.
저에게는 정말 선물 같은 시간이었어요.
예. 저도 그 말씀을 들으니까 SMC 6기 1주차에 이제 선생님을 뵀을 때 그 순간이 탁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때 그분의 표정과 지금 이수연 선생님의 표정이 너무나 다르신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네. 네.
분위기라든지 그다음에 피부 톤, 이 가까이 다가가도 편안한 그런 느낌?
네.
근데 아, 예, 그제 <laughs> 어쨌든 이게 너무 진짜 좋아지신 거를 주변에서도 알아보고 있다.
네. 네.
예.
너무 신기했어요. 운동으로 체형이 개선되는데 어떤 사람의 분위기나 이런 것들도 변화될 수 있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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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디퍼스트도 마이티코스도 좋았지만 또 가족분들과 함께 하시는 시간도 늘고 막 그런 것들이 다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네. 네. 되게 인격적인 운동이에요. <laughs>
<laughs> 인격적인 운동 바디퍼스트. 슬로건 하나 나왔네요. 이렇게 인격적인 운동 바디퍼스트. 이런 사람들에게 바디퍼스트를 추천한다.
운동은 동영상으로 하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동영상으로 하는 것은 어떤 이론을 반복적으로 학습할 때는 너무나 좋죠.
네.
그래서 바포온이 너무나 잘 만들어진 영상 컨텐츠고요. 그런데 그것을 내가 정말 운동 강사로서 느끼려면은 오감으로 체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문가에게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스스로 체형 분석 전문 운동가가 되고 싶다, 정말 찐 그런 강사가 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마이티 코스를 듣는 것을 정말 적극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마이티 코스는요, 정말 그 모든 과정 과정 하나가, 그리고 그 태도가 정말 이것을 듣는 사람이 슈퍼 마스터가 되기를 원하는구나, 그래서 만들어진 과정이구나 라는 것을 매 수업마다 일깨워줘요.
예.
굉장히 도전이 되고 감사하죠.
예. 네.
그래서 이 과정을 만들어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그것을 계속 두드려주는 이런 분위기, 면학 분위기.
네.
<laughs> 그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강경자 OCM님에게 들었는데요.
<laughs> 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 네.
계속 여기 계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계속 여기서 뵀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럼요. <laughs> 저도 계속했으면 좋겠습니다.
매년 듣고 싶어요.
아, 야.
그러니까 안식월을 만들어서 <laughs> 마이티 코스를 매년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계속 공부하고 하고 싶다는 저의 다짐인 거죠.
네. 네네네. 예. 현재 그 이수연 선생님의 꿈이나 목표가 있으시다면? 네.
저는 정말 몸이 좀 많이 아프고 그다음에 마음도 많이 힘들었었던 과정들이 좀 제 삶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랬던 사람이기 때문에 몸이 건강하고 마음이 행복한 그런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
네.
그래서 저와 함께하는 아이들, 남편, 가족도 저와 함께 몸이 정말 건강해지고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도 또 저와 함께 몸이 건강해지고 마음이 행복해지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요.
네.
그런 공간을 만드는 게 저의 꿈이자 목표예요.
네. 아, 나에게 바디퍼스트는 땡땡땡이다.
저에게 바디 퍼스트는요, 바디 마인드이다.
바디 마인드.
네.
아.
비록 이전에 제가 해왔던 브랜드 가맹점에서 쌓았던 리뷰 400개는 지워졌지만, 제가 저의 꿈이자 이루고 싶은 바디 마인드에 더 가깝게 갈 수 있도록 도와준 것이기 때문에 바디 퍼스트는 저에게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행복해질 수 있는 바디 마인드다.
네.
네, 라고 정리를 하고 싶어요.
와, 멋있다. 바디 마인드.
네, 바디 마인드.
<laughs> 끝으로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을 우리 기존 바퍼인 분도 계시고요.
네. 네.
그리고 예비 바퍼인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네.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 괴짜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laughs> 네.
<laughs> 예, 굳이 저렇게까지 뭘 하나 생각이 들 정도로, 예, 연장도 막 계속 가고 있고, 수업도 계속 들으러 가고 있고 하지만 제가 지금 당장 100% 잘한다는 거에 대한 기대보다는 계속 제가 하고 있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저만의 속도가 있다는 걸 저는 인정을 하고 그 환경에 맞게 나아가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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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싱글이신 분들과 같은 선상에서 내가 그만큼 해내지 못한다고 좌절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오늘 하루하루 저에게 주어진 것들이 너무 감사하고, 그럼에도 또 제가 바디 퍼스트로 회원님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게 감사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어떠한 뭐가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그냥 끊임없이 밭을 갈고 씨를 뿌리고 그게 이제 씨가 뿌리가 내릴 때까지 또 기다리고 하는 과정들이 저는 지금 저에게 그 시간들이에요, 사실은. 근데 그것이 막 지치거나 힘들거나 하진 않아요. 그냥 원래 삶이란 그런 거니까.
네.
그래서 그렇게 멀리 보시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네.
여건이 돼서 과정들 다 들으셔도 너무 좋겠지만 바퍼가치로도 만들어주셔서 그런 것도 또 빠짐없이 들으신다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자기의 속도대로 가라고 저에게도 하는 말이고요.
예.
<laughs> 네.
아, 저도 지금 느끼는 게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진짜.
네, 그렇게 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포기만 하지 않고 계속.
네. 네. 아, 감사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우리 이수연 선생님처럼 멋지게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시고 그리고 진심 어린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 바퍼인 분들께 소중한 감동을 주신 이수연 선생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체형은 모든 것에 우선한다.
체형은 모든 것에 우선한다. 바디 퍼스트.
바디 퍼스트! 수고하셨습니다.